안녕하세요. 똥선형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2020년 2월 6일 날 출시한 그랑블루버서스 애니메이션 기반으로 나온 대전 게임인데요. 최신 애니메이션이다 보니 아직 저는 보지 못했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대략적인 스토리는 이해가 가지만 조만간 보지 않을까 싶네요. 기멸을 마지막으로 최근에 그렇지 않아도 재밌는 애니 하나 보고 싶었거든요. 뭐, 원피스랑 보르토는 꾸준히 보고 있고요. 저는 애니메이션을 볼때 그림체를 우선적으로 보는데 이 게임을 즐기면서 보니 그림체 꽤 괜찮더라고요. 이번 그랑블루는 단순한 대전 게임을 조금 더 즐겁게 즐기자 RPG 모드를 추가하였는데 저가 느낀 바로는 음, 대전 게임이라는 이미지는 RPG 모드에서도 버릴 수 없겠더라고요. 자, 그럼 게임 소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게임의 모드는 RPG 모드, 스토리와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모드이고요. 그외 버서스 모드, 싱글 모드, 트레이닝 모드, 택틱스 모드로 나누어져 있네요. 택틱스 모드는 뭐 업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곳에서 다양한 테크닉을 연마하고 연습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RPG 모드 이외에는 다른 대전 게임과 틀린 게 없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RPG 모드를 설명하도록 할게요. 게임의 스토리는 대화형과 중간중간 나오는 애니메이션으로 상당히 재미있는 편이지만 이 게임 역시 작고 긴 로딩 때문에 게임의 흐름이 팍팍 끊겨요 요즘 플스 대작 게임들 보면 로딩을 줄여서 만드는 그런 게임 엄청 많잖아요 근데 정말 보다시피 로딩이 이렇게 길어요 근데 이게 엄청 자주 나온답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나오는 애니메이션을 보면 이만한 보고 싶은데 라는 느낌은 팍 줍니다 Sir.

소드아트 온라인 메모리 디프레그 같은 게임의 느낌이 강했어요 하지만 소아운 MD 같은 경우는 페리를 하고 잡몹을 사냥하는 것도 재미가 있었는데 이건 솔직히 조금 단순했어요 보통 1화당 전투시간은 약 20초에서 30초뿐이 안되는데 한 게임당 30초의 로딩을 봐야하며 쪼를 잡는 구간은 몬스터가 너무 쉽게 넘어져 콤보를 따다다닥 때려넣는 재미가 없다고나 할까요? 이게 한 스테이지의 전투 장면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잡몹들 피가 거의 없어요. 몇번 때리다 보면 죽기 때문에, 일단 한번 볼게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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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평타 콤보가 존재하는데요. 평타 콤보를 하기 위해서는 적이랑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거리가 말도 안 되게 완전히 가까워야지 콤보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칼을 주워졌지만 유독 게임처럼 완전 붙어서. 콤보를 날려야 됩니다. 그리고 평타 데미지랑 그 스킬 데미지랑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화려한 스킬 데미지보다는 평타를 사용하게 되네요. 반면 보스전은 은근히 긴장감도 있고 재밌는데요. 게임의 초반은 그랑 혼자 플레이를 하나 추후에는 동료와 함께 진행이 가능한 것도 매력적이고 또한 동료를 EP 플레이어로 지정할 수 있어 같이 플레이가 가능한다는 점이에요 이런 거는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물론 게임을 진행하면서 캐릭터를 언락하게 되면 새로운 캐릭터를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RPG답게 버프와 힐을 주는 건 역시 가능하게 만들어 두었더라고요 그랑블루는 평균 4번에서 5번 게임 쫄 잡는 구간 그리고 보스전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요 스토리를 스무스하게 연결하고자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차라리 이각 스테이지를 좀 줄이고 보스전 위주로 스토리를 진행했다면은 더 괜찮은 게임이 되지 않았나 싶네요. 일단 보스전 영상 한번 계속 보도록 할게요. 追いかけてみろ RPG 모드에서는 장비를 교체해 줄수 있는데요. 착용할 수 있는 무기가 무려 10개나 되고 무기를 강화하게 되면 HP 그리고 공격력이 상향된답니다. 이런 아이템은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보상으로 받기도 하고 몬스터드랍 그리고 하물며 핸드폰 가차게임처럼 무기뽑기가 존재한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전게임은 스트리트파이터 어린 시절 정말 재미있게 했던 게임이지만 요즘 대전게임들은 전부 거기서 거기라 단순히 집에서 혼자서 게임을 할 때는 대전 게임 잘 손에 안 가게 되더라고요 RPG와 대전 게임을 잘 좋아했다고는 하나 개인적으로 이런 게임은 2020년에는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거금을 들여서 사는 것까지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또 대전 게임인 스트리트 파이트5 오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싱글 플레이 7 스테이지 막보까지 잡는 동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랜딩이 나올까 하고 궁금해서 플레이했는데 엔딩은 알파벳 세 글자로 끝나더라고요. <목소리> <목소리>

まだまだこんなもんじゃないわよプレイヤー1・ウィンバトル2・エンゲージこれはこれはこれは 重戦かなりこなしてきてんだから ZETAVERY in victory. Battle one. Engage!

もかっこいいかもねねフェリーそのゼタ VS ロウェイ

Player one. Win. Battle two. Engage. Great. <laughs> <laughs> <sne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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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 <thin> 見せてあげるこの槍の力ゼフィニッシュつらったふぅよしあいつに自慢してこよっとな、なんかどっと疲れたえ運動後のおやつうんとじゃあサンドイッチゼッ。<laughs> <laughs> スーグラン赤い姉ちゃんは素早いぜ目離すなよ出たぞ落ち着いて正攻法に行こうルリアちゃんと B は離れてなさいやけどするよ Believe in victory. Battle one. Engage. <音楽><音楽> Great. Battle to engage! そんな、ごめんはあ終わり悪いけど時間ないのはあんとか勝てたグランあんたずいぶん強くなったじゃないゼダー vs Percival 組織の女戦士相手にとって不足はない来いお互い手加減は無しって訳ね望むところ Believe in Victory Battle o n Engage 貫け大手に焼かれるお前だ これはれレバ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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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レバー

いい覚悟を宿したすごく熱い炎だったわでも私の方がもっと熱かったの「ZETAVSLANCELOT」火炎を操るか我が封建 簡単に溶かせるととは思わないことだ当然、そんなんじゃ逆にこっちが冷えちゃうじゃん本気で来てね Believe in victory!Battle o n e n g a g e やばい

九龍騎士団団長ともなるとさすがの歯応えねとりあえず私に負けたのは内緒にしておいてあげる v s 一つでどうにかなると思っているのか星の民のそれもちょっとプッツン来てるやつが相手とはね。骨が折れそうじゃない

なっここから <laughs> 悪いけど時間ないの。星の民と聖書中のキメラか。とんでもない奴もいたものね <music> <music>